안녕하십니까, 장향진입니다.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 표고버섯 밑둥입니다. 그냥 어디다 쓰자니 어디다 써야 될지도 모르겠고 버리자니 아깝고 했던 표고버섯 밑둥이 오늘 음식의 주재료입니다. 자, 지금부터 표고버섯 밑둥 볶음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잘라주세요. 깨끗이 씻은 거예요, 지금. 우리가 보통 육수 내는데 쓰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 참 이게 아까운 식재료인데 먹기가, 근데 이거 할 때마다 모으세요. 모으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자, 이제 찢어줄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게 표고버섯 밑둥 이렇게 찢어서 짰어요. 소금, 간장, 그 다음에 매실 두 개, 들기름 하나. 이게 다예요, 양념. 이렇게 해주세요. 자, 들기름 세 큰술, 세 바퀴.
약불에서 해야 돼요?
들기름이 들어가니까 너무 센 불은 타죠, 기름이. 그러니까 약불에서 천천히 볶아주면 돼요. 자,
이건 진짜 식감이 궁금해요. 되게 질겼거든요, 제가 먹은 밑둥은.
하, 아닙니다요. 그건 마른 표고버섯 밑둥 아니었나요? <laughs>
맞은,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름이 완전히 돌고 그럴 때, 자, 간, 넣, 자, 요거 넣어주시면 돼요. 요건 정말 짭짤한 반찬입니다. 끄겠습니다. 불. 자, 예열로 조금 더 볶아주시고요.
깨 같은 거 안 넣어요?
깨도 안 나요. 거슬르는 거 하나도 안 넣은 거예요. 들기름과 간장과 그 조화가 얼마나 잘 이루어지는지.
자, 이제는 표고버섯 밑둥 버리지 마세요. 이렇게 훌륭한 음식이 된답니다. 표고버섯 밑둥 볶음 드세요. 자, 한 쌈 먹겠습니다. 부터 자, 밥 넣으시고요.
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보이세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김, 밥! 송고스럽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저도, 저 자꾸 침 넘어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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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이게 감칠맛이 엄청 도는데요?
이 아가씨 목에나. 글루타민산 나트륨이 어디에 많이 들어있죠? 다시마와 표고.
음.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